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한국 기독교의 대학생 선교단체가 크게 성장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참 귀하게 대학생들이 신앙 교육을 받았습니다. 젊음의 열정을 신앙으로 불태우고 선교와 전도에 힘쓰도록 이 대학생 선교단체들이 안내를 해주었습니다. 그들은 목회자도 아니고 또 교회 중심으로 운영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평신도이면서 대학 캠퍼스를 중심으로 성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디에나 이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있지요. 이렇게 귀하게 신앙교육을 받은 밝은 면이 있다면 또한 어두운 면도 있었습니다. 이 한 선교단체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 기독 청년들이 가장 비판을 많이 받는 곳, 책망을 많이 받는 곳을 꼽으라면 제가 청년 시절에는 이 선교단체를 꼽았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선교단체들이요, 20년 전에도 활동을 했었고, 지금 여기 반주하던 청년에게 조금 전에 물어보니까 지금도 이 선교단체들이 캠퍼스에서 운영이 되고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아마 40년 전에도 이런 캠퍼스 선교단체들이 활동을 활발히 했을 것입니다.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전국적으로 퍼져 있기 때문에. 근데 저에게 찾아오는 친구들은 이런 고민들을 털어놓았습니다. 이 기독 청년들이 도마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저렇게 비판을 받곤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지 마라, 저것도 하지 마라. 이 드럼을 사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선교단체 간사님들이 이 드럼을 사지 마라 라고 하는 거예요. 또 이 젊으니까 해외여행 가고 싶잖아요. 이 선교단체 간사님들이 해외여행도 가지 마라. 그런 소소한 것까지 좀 비판을 하고 책망을 한다. 그런 고민을 제게 털어놓는 친구들이 주변에 있었습니다. 선교하고 전도하는데 힘쓰고 시간 쓰고 돈 써야지 세상 즐거움과 욕망 채우는데 에너지 쓰지 마라. 이 비판하고 간섭하는 일들이 있었나 봅니다. 그런 비판을 누가 했습니까? 이 선교단체 리더들이 했습니다. 당시에는 매우 큰 산처럼 느껴졌는데 지금 와서 보면 한 20대 중반, 25, 24? 뭐 이런 친구들이 그런 비판을 하곤 했습니다. 신학교육을 제대로 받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큰 대학생 선교단체에서 활동하는 친구들이 신학을 하는 저에게 찾아와서 이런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본인은 나름대로 시간을 들이고 물질을 들여서 선교단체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전도도 못하고 자신이 맡은 그 소그룹을 성장시키지 못하니까 비난을 당하고 눈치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마치 전도 못하고 성장을 못 시키니 그리스도인으로서 좀 자질이 부족한 것이 아닌가라는 뭐 그런 눈빛이 느껴진다는 겁니다. 그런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당시 선교단체 간사님들이 무보수로 사역한다는 것에 큰 자긍심이 있었습니다. 교회에서 사역하는 목사님, 전사님들은 일정한 사례비를 정기적으로 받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역을 하는데 자신들은 일정하고 뭐 정기적인 보수 받지 않고 이런 자원에서 사역한다라는 자부심이면서 또한 자기 의로 비춰지는 그런 것으로 그 마음에 가득 찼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일정하지 않게 들어오는 개인적으로 받는 그 후원금으로 간사들이 생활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차라리 적당한 보수를 받고 자기의 의를 좀 내려놓았으면, 좀 비판을 하지 않았으면 이 공동체들이 더 건강해졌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교단체 간사님들이 제 기억입니다. 성경을 펴놓고 이 구절, 이 구절, 이 구절 찾아가면서 드럼 사지 말고 해외여행 가지 말라, 그렇게 조언 비슷한 비판을 해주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여행 가지 마라, 드럼 사지 마라, 어린 학생들이 비판을 받으니 학생들은 이 선교단체 간사님들을 보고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간사님, 영화 보는 것도 세상적인 것인데 영화는 왜 보세요? 간사님, 해외여행은 안 가시지만 속초여행 가시잖아요. 속초여행 가는 것도 그 세상적인 거 아닌가요? 라고 그 비판하는 청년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비판을 하니까 또 비판을 낳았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일반 백성의 생활에서 율법에 대해 깊은 가르침을 주었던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평신도입니다. 레위지파 제사장이 아닙니다. 레위지파 제사장은 수도 예루살렘에만 있습니다. 소수만 있습니다. 제사장은 일반 백성이 1년에 몇 번 얼굴 보기가 힘듭니다. 그러니 말씀에 대한 궁금한 것이 있을 때 백성들이 가장 가까이서 가르침을 받을 수 있었던 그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자주 성도님들이 질문하시는 것들이 있죠. 저도 이런 질문 많이 받아봤습니다. 11조는 세전인가요? 세후인가요? <laughs> 안식일에 돈 쓰면 되나요? 안 되나요? 술 마시면 지옥 가나요? 담배 피우면 지옥 가나요? 자살하면 지옥 가나요? 뭐 이런 질문들을 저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2000년 전에 그 히브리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크고 작은 질문들이 생겨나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질문들을 제사장에게 찾아가서 하려면 너무 먼 곳에 있습니다. 부산에 있는 백성이 어떻게 서울까지 가서 이런 소소한 질문들을 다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율법에 능통한 바리새인들에게 이런 질문을 하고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바리새인들은 비판을 하고 판단을 하는 일에 능했습니다. 백성들을 도마 위에 올려놓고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재단을 한 것이죠. 바리새인들이 또 나중에 자신들이 그 도마 위에 올라가는 처지들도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비판하는 바리새인들도 괴롭고 비판을 받는 백성들도 괴로운 그런 상황이 2000년 전 팔레스타인 땅의 상황이 아닌가 상상해 보게 됩니다. 비판과 판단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성도는 사랑의 일을 하도록 부름받았지 비판하고 판단하는 일을 하도록 부름받지 않았습니다. 최후의 심판대 위에 심판을 하시고 판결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남을 판단하는 일에 전문가인 사람들, 자칫 잘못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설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의 말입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입술로 범죄합니다. 입술로 비난하고 판단하니 시편 기자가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입술로 죄짓지 않게 하시고 입술을 지켜 주옵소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입술에는 파수꾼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면서 동시에 외식하는 자가 곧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들을 표현할 때 성경에서 외식하는 자, 외식하는 자라고 자주 등장하는데 이 외식은 그리스 말로 휘포크라테스입니다. 무대에서 연기자가 연기를 할 때 쓰는 그 가면을 휘포크라테스라고 합니다. 외식했다, 이 말은 가면을 썼다라는 말입니다. 겉과 속이 다르다는 말이죠. 또 가면은 무도의 얼굴을 속일 때 씁니다. 이 코로나 시대를 보내면서 여러분 새로운 단어가 탄생을 했죠. 마귀꾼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마스크 사기꾼을 줄여서 마귀꾼이라고 그러죠. 마스크 뒤에 숨으면 <laughs> 이걸 좀 속이는 거죠. 바리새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가면을 쓰고는 자신의 진짜 모습을 숨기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한 절의 말씀을 읽었지만 1절에서 5절을 살펴보면 이런 단어들이 등장합니다. 키워드입니다. 비판, 헤아림, 티, 들보, 외식, <clears throat> 이런 단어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의 행실을 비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런 바리새인들의 행실을 고발한 뒤에 결론을 맺으면서 끝나는 비유가 바로 거룩한 것을 개에게 던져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말라라는 비유입니다. 1, 2, 3, 4, 5절 비판하지 말라로 이어지면서 이게 이 비유가 서로 연결되지 않은 것 같지만 서로 꽈배기처럼 연결되어 있는 말씀이 비판하지 마라, 헤아리지 마라, 외식하지 마라, 그 말 끝에 거룩한 것을 개에게, 돼지에게 던져주지 말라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좀 이 말씀이 동떨어지고 관계가 없는 듯한 것처럼 보이지만 서로 깊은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비난하는 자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간 사람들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비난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예수님이 지금 돼지로 비유합니다. 다니엘의 말씀입니다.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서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여기에 기록된 군대는요, 그리스 군대를 말합니다.
이 그리스 군대가 예루살렘을 침공하고 여호와께 드리는 제사를 멈추게 했습니다. 금지시킵니다. 그리고 이 그리스 왕 아피파네스 4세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의 자리에 가증한 것을 세웁니다. 그 예언을 지금 다니엘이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가증한 것을 어떻게 세웠냐면 돼지의 피로 제우스에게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강압적으로 유대인들에게 돼지고기를 먹게 했습니다. 이 돼지고기를 먹으면 배교를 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돼지고기에 대한 이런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돼지고기는 예배를 멈추게 하는 사인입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간 가증하고 부정한 것을 바로 돼지라 말하고 있습니다. 부정한 것의 대표적인 예가 돼지가 되는 것이지요. 이 돼지를, 예배를 멈추게 하고 가장 부정한 이 돼지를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이라 라고 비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 비판을 하고 판단을 하니까 예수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역설적이게 바리새인은 스스로를 가장 거룩하다 말하는데 예수님은 가장 가증스럽고 부정한 것으로 바리새인들을 비유합니다. 이 유대인들은 <clears throat> 세리, 창녀, 이방인 이 사람들을 개와 돼지처럼 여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이 비판하는 일에 선봉에 섰습니다. 누가복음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이 성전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금식도 하고 십일조도 드리나이다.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온 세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 의롭다 함을 받고 있습니까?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를 의롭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 나타난 의는 윤리 도덕이 아닙니다. 착하게 사는 사람, 단순한 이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바라보는 의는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을 의로 여겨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헬라인 수로보니게 여인이죠. 예수님께 찾아가서 좀 딸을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이방 여인을 개로 비유를 하십니다. 이 예수님만 이 이방 여인을 개로 비유한 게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가 포착해야 될 것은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개로 여겼다는 겁니다. 이 바라보는 시선이 중요합니다. 결론은 예수님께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을 고쳐주시지만 여기서 바라봐야 될 것은 이방인을 개와 같이 부정한 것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개와 돼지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 이제 되었으리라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거룩한 것은 무엇일까요? 지난번 말씀을 전하는 시간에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거룩한 것은요, 제사 제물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소금을 말씀을 드렸는데 소금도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제물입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것이죠. 소금, 양, 소, 포도주, 곡식, 이 제사 제물로 지목된 것이 바로 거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거룩한 것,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이 거룩한 것을 부정한 개, 돼지와 함께 두면 모두 다 부정해져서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습니다. 훼손이 됩니다. 더럽혀져서 밟고 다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헌금, 헌물은 개, 돼지 옆에 두지 않았습니다. 훼손되면 드릴 수가 없으니까요. 이 비유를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역전을 시킵니다. 유대인들이 개, 돼지로 여겼던 사람들은 이방인, 세리, 창녀인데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바로 개와 돼지와 같다라고 말씀하시고 이방인과 세리, 창녀를 거룩한 것, 하나님께 드리기에 합당한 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의 사람들이 개, 돼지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의 사람들을, 세리, 창녀, 이방인을 소금이라 선포하고 선언해 주십니다. 거룩한 것으로 여겨 주십니다.
위치가 바뀌었죠. 바리새인들이 개, 돼지 위치에 이 이방인 세리를 놓아뒀는데 예수님께서 이 위치를 바꾸어 버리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화가 났습니다. 분노에 가득 찼습니다. 부모님이 어린 자녀들에게 사탕을 하나씩 하나씩 공평하게 나누어주면 잘 싸우지 않습니다. 나도 하나, 동생도 하나, 사탕 하나씩 받으면 화날 일이 없습니다. 어릴 적에는 사탕 하나로 공평을 따졌는데 나이가 들어 유산을 상속받을 때쯤에는 집 한 채씩입니다. 나와 동생이 똑같이 집 한 채씩 유산으로 받으면 싸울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유산이라는 게 그렇게 칼같이 나눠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다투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1대1로 나누면 별로 다툴 일이 없죠. 근데 분배와 상속하는 과정에서 화가 나는 일이 있습니다. 내가 부모님께 하나를 받았는데 그것을 반으로 나누어서 동생에게 반을 떼줘라고 하면 화가 납니다. 본래 내 것이고 내가 오랫동안 간직했는데 부모님께 상속받은 것인데 그것을 반으로 나누어서 동생에게 주라 하면 화가 납니다. 내가 유산으로 받은 집 한 채 팔아서 동생과 나누라 하면 분노가 일어납니다. 내가 부모님 병수발 다 들고 평생 부모님을 내가 다 모셨는데 집 하나 있는 거 팔아서 동생과 똑같이 5대5로 나누어 가지라. 이 화가 날만하죠. 또 그것을 넘어서 더 더 더 화가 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받은 모든 것을 뺏어서 동생에게 주는 것입니다. 5대5로 나눈 것도 아닙니다. 내게 줬다가 뺏어서 동생에게 줍니다. 형의 분노가 폭발합니다. 가인의 분노가 느껴지십니까? 이 재벌집 막내 아들 드라마 이야기지만 드라마 속에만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첫 번째 아들이 경영권을 당연히 다 상속받을 줄 알았는데 모든 것을 빼앗아 다른 자녀에게 승계권을 주니 살인도 불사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것이 당연히 다 첫째 아들의 것이었는데 어디서 듣지도 보지도 못한 녀석이 와서 경영권을 가져가려 합니다. 첫째 아들이 분노합니다. 여러분, 천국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샤마임, 이 천국은 유대인의 것입니다. 바리새인의 것입니다. 천국은 유대인들의 고유 재산이면서 천국은 유대인들의 단독 소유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천국을 창녀와 세리와 이방인들에게 공동 명의로 돌리는 듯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지켜보니까 그것을 넘어서서 유대인들의 천국, 바리새인들의 천국을 빼앗아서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에게 모두 넘겨주려는 듯합니다. 천국은 유대인들의 단독 소유입니다. 순수혈통 유대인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때부터 세습되고 유산으로 물려받은 단독 소유물이 천국입니다. 그 천국을 예수님이 뺏어서 듣보잡, 창녀, 세리, 이방인에게 등기 이전을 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바리새인들이 분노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립니다. 살인도 불사합니다. 빼앗긴 자의 분노입니다. 여러분, 이 개 돼지는 누구입니까? 유대인입니까? 바리새인입니까? 바리새인으로 한정시켜서는 우리가 성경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2000년 전 바리새인들과 싸우겠다는 것입니까? 유대인 혐오주의에 동조하겠다는 것입니까? 이 오랜 기간 이 비유는 이해되기보다는 이용되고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유대인 학살, 유대인 박해에 이용하고 사용되어져 온 비유가 바로 이 오늘의 비유입니다. 오랜 시간 그렇게 사용해 왔다고 묵인할 수 없고 용인할 수 없습니다. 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비판하십니까? 바리새인들의 어떤 특성과 어떤 행동을 보고 예수님이 꾸중을 하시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비난하시는 그 특성과 행동이 나에게 있는가 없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모세의 율법을 받은 사람들, 이 바리새인들은 오래전에 뜨겁게 하나님을 만나본 사람들입니다. 과거에 회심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만나와 메추라기 같은 것을 먹어본 사람들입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 비슷한 은혜의 역사를 경험해 본 사람들입니다. 예전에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예전에 받은 은혜를 사골곰탕 울려 먹듯이 먹고 사는 사람들이 바로 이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을 예수님께서 심판대 위에 올려놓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요, 청년부 회장을 해봤는데, 예전에 제가 40일 특별 새벽기도 개근상 받아봤는데, 왕년에 제가 성경 필사 몇 번을 해봤는데, 왕년에 내가 성경 일독을 몇 번 해봤다. 예전에 우리 할아버지가 순교자였는데, 우리 집안이 순교자 집안인데 왕년의 이야기를 합니다. 왕년에 내가 무엇을 해봤다. 왕년에 받은 은혜를 기억하지 오늘 은혜를 구하지 않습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가 죄인입니다.
고백하지 않습니다. 귀를 닫고 입을 여는 사람들은 비판을 할 수밖에 없고 헤아릴 수밖에 없고 남의 눈에 티를 찾아주려 할 수밖에 없습니다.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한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양식을 거절합니다. 오늘 주시는 긍휼, 오늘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거절하고 예전에 먹어봤던 만나와 메추라기만을 추억합니다. 제가 지방에서 사역할 때 일입니다. 집사님 한 분이 암으로 투병을 하셨습니다. 병원 이곳저곳을 다녀봐도 고칠 수 없다 합니다. 불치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그 집사님께서 마지막 희망의 끈을 붙잡는 심정으로 기도원에 들어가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하고 밤낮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가족 모두 함께 간절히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분이 기적적으로 고쳐졌습니다. 치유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셨다 확신했습니다. 기도원에서 하산해서 교회로 돌아와 이 강단에 서서 간증까지 하셨습니다. 그 가정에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죽음에서 살려주셨기 때문에 감사와 은혜가 넘쳐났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니 말기 암에서 치유받은 경험이 마치 계급장처럼 작용을 했습니다. 남들이 경험하지 못한 특별한 은총이 자신에게 우월감에 사로잡히게 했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싸웠고 친절하지 않았으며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었습니다. 생동감 넘치는 내 신앙이 화석같이 굳어지게 하지 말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서 오늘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을 바라봐 주십니다. 과거에 먹었던 만나와 메추라기가 아니라 오늘 먹을 하늘의 양식을 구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스스로를 죄인이라 고백하고 불쌍히 여기소서 부르짖는 자들을 거룩한 것, 진주로 삼아 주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저와 여러분이 듣기를 바랍니다.